안녕하세요. 전기차, 우주 로켓, 뭐 위성 인터넷까지. 아, 오늘 우리가 살펴볼 자료의 주인공은요. 당신의 삶에도 아마 알게 모르게 큰 영향을 미치고 있을 겁니다.
네, 그렇죠. 누군가는 뭐 미쳤다고 하지만 결국에는 불가능해 보였던 그런 일들을 현실로 만들었죠. 바로 일론 머스크입니다.
네, 맞습니다. 오늘은 단순히 테슬라나 스페이스X 같은 그런 회사 이야기가 아니고요. 그 모든 것의 중심에 있는 인물, 일론 머스크 자체를 좀 깊이 파헤쳐볼 시간입니다.
네, 그가 어떻게 지금의 모습이 되었는지, 그 동력은 과연 무엇인지 한번 따라가 보죠.
좋습니다.
그의 성공과 논란, 뭐 그 양면성을 함께 들여다보는 그런 시간이 될 겁니다.
네, 좋습니다. 그럼 출발점은 남아공이었죠. 엔지니어 아버지와 모델 어머니, 어릴 때부터 혼자 책에 막 파묻혀 살았다고 하더군요.
네.
심지어 이름이 나이스 머스크가 될 뻔했다는 뭐 그런 이야기도 있고요. 음, 평범한 시작은 아니었던 것 같아요.
확실히 독서광에다가 프로그래밍 신동이었지만 학교에서는 좀 겉돌고 심한 따돌림과 폭력에 시달렸다고 합니다.
어,
어쩌면 이런 좀 고립된 환경이 오히려 혼자 문제 해결에 막 몰두하는 그의 성향을 더 강화했을 수도 있겠네요.
그럴 수도 있겠네요.
결국 폭력적인 환경이랑 아버지에게서 벗어나려고 캐나다를 거쳐서 미국 펜실베니아 대학으로 가면서 잠재력을 펼치기 시작합니다.
흥미로운 건 뭐랄까 똑똑한 사람들 사이에서 오히려 더 자극을 받았다는 점이에요.
네, 맞아요.
파티에서 처음 만난 여성에게 전기차에 대해 생각해 본 적 있냐고 물었다는 일화는 아, 그때부터 이미 좀 남다른 생각의 스케일을 보여주는 것 같네요.
스탠포드 박사과정은 뭐 이틀 만에 그만두고 동생이랑 같이 인터넷 기반 지역 정보 서비스 집투를 창업하죠.
집투요?
네, 이게 성공하면서 스물일곱 살에 이미 이천이백만 달러, 우리 돈으로 수백억 원을 손에 줍니다.
와, 스물일곱에요? 여기서 멈추지 않고 그 돈의 상당 부분을 바로 다음 사업에 투자하죠. 인터넷 금융 서비스 엑스 닷 컴.
아, 엑스 닷 컴.
이때부터 X라는 알파벳에 대한 애착이 시작된 걸까요?
그럴 가능성이 아주 높죠. 이 엑스 닷 컴이 경쟁사였던 피터 틸의 콘피니티와 합병해서 페이팔이 되고 결국 이베이에 매각되면서 서른 살에 이억 오천만 달러, 정말 어마어마한 돈을 벌게 됩니다.
정말 엄청나네요.
평범한 사람이라면 뭐 여기서 만족했겠지만 그는 이 돈을 다음 미친 도전에 쏟아붓습니다.
바로 우주와 전기차였죠. 페이팔 매각 직후인 이천이 년에 화성 식민지 건설이라는 목표를 내걸고 스페이스X를 설립합니다.
네,
주변에서는 다들 말렸지만요.
맞아요. 근데 핵심은 기존 항공우주 산업의 문법을 전혀 따르지 않았다는 겁니다.
아,
마치 소프트웨어 개발처럼 부품 원가부터 따져가면서 로켓 비용을 극단적으로 낮추려 했고 또 젊은 엔지니어들을 거의 극한까지 몰아붙였죠.
그랬군요.
거의 동시에 이천사 년에는 파산 직전의 전기차 회사 테슬라의 최대 주주로 합류하면서 경영에 깊숙이 관여하기 시작합니다.
네.
그러니까 두 개의 거대한 도전을 동시에 진행한 셈이에요.
두 회사 모두 초반에는 정말 위태로웠습니다.
그 파산 위기를 여러 번 넘겼죠.
네, 정말 아슬아슬했죠.
하지만 이천팔 년 스페이스X가 민간 기업 최초로 액체 연료 로켓 팔컨 원을 궤도에 올리는 데 성공하고 테슬라도 첫 모델인 로드스터를 내놓으면서 전환점을 맞이합니다.
그렇죠.
특히 모델 쓰리와 Y의 성공은 뭐 자동차 산업의 지형 자체를 바꿔놓았다고 해도 과언이 아니죠.
그리고 스페이스X의 스타링크 위성 인터넷, 이것도 또 다른 혁신입니다. 수천 개의 저궤도 위성으로 전 세계 인터넷을 공급한다는 그런 구상인데
네, 저도 들어봤어요.
실제로 우크라이나 전쟁에서 파괴된 통신망을 대신하면서 아주 결정적인 역할을 했습니다.
아, 그랬군요.
스타링크가 없었다면 전쟁에서 졌을 것이라는 말까지 나올 정도였으니까요. 세상을 바꾸겠다는 그의 말이 정말 현실이 되는 그런 순간들이죠.
와. 하지만 이런 엄청난 성공 이면에는 끊임없는 논란이 따라다닙니다. 극심한 워커홀릭, 뭐 직원들을 몰아붙이는 방식, 예측 불가능한 트윗.
맞아요. 그 트윗 때문에 문제가 많았죠.
네, 에이아이에 대한 강한 경계심과 통제 욕구, 그리고 최근 트위터를 인수해서 X로 바꾼 일까지 그의 행보는 여전히 종잡을 수가 없어요.
그래서 회사의 가장 큰 에너지원이자 가장 큰 리스크라는 그런 평가가 나오는 겁니다.
네.
성공을 향한 거의 뭐랄까 광적인 집념과 그 과정에서 드러나는 불안정성, 이 양면성이야말로 일론 머스크를 이해하는 핵심일지도 모릅니다.
그렇겠네요.
그의 혁신은 종종 기존의 질서나 상식을 파괴하는 방식으로 이루어지니까요.
그를 좋아하든 싫어하든 일론 머스크가 세상에 던진 파문은 정말 거대합니다. 오늘 우리가 살펴본 자료들처럼 그의 여정 자체가 성공과 실패, 혁신과 논란이 뒤섞인 한편의 극적인 이야기죠.
네, 그렇죠.
그리고 당신은 그가 바꾼, 그리고 바꾸고 있는 세상 속에서 살아가고 있습니다.
이제 오십 대 초반인데 그의 도전은 아마 아직 끝나지 않았을 겁니다.
네.
이 자료들을 보면서 이런 질문을 던져볼 수 있겠네요. 무엇이 한 개인을 이토록 거대하고 어, 어떻게 보면 위험해 보이는 목표에 집착하게 만들고 결국 불가능해 보였던 것들을 현실로 만들게 하는 걸까요?
음, 정말 공감하네요.
그의 다음 행보가 세상을 또 어떻게 흔들어 놓을지 앞으로 지켜보는 것도 아주 흥미로운 관전 포인트가 될 것 같습니다.